요나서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반대 방향으로 도망가는 요나 선지자는 욥바에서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선지자의 길이 잘 풀립니다. 일이 순조롭게 척척 들어맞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일이 잘 된다면 우리 스스로 돌아봐야 합니다. 그 길은 영적 타락으로 향하는 길이요, 더 큰 어려움으로 가는 길이요, 끝에는 낭떠러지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이 평안할 때, 일들이 잘 풀릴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우리 발걸음이 하나님께 가고 있는지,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곧은지, 말씀 생활, 기도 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우리는 스스로 살펴야 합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니다. 삶이 평안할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살피게 하옵소서.